동계올림픽 빙상 경기장을 경빙장으로 활용하자는 사업 제안이 들어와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경마처럼 돈을 거는 경기를 하자는 건데 시민단체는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난데없는 경빙장 논란은 관련 기업이 최근 강원도에 사업을 제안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불거졌습니다. 올림픽 이후에 강릉의 빙상 경기장을 개조해 프로 빙상 경기를 열고 관객들이 돈을 걸고 내기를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해당 업체는 경기장 활용 문제가 해결되고 특색 있는 관광자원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알려지자 강릉의 한 시민단체는 올림픽 정신에 맞지 않는다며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양산업을 유치하면서까지 경기장을 활용하겠다는 발상 자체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 많은 시민들의 목소리입니다.
강원도는 사업 제안이 들어와 검토는 하고 있지만 의지를 갖고 추진하는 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현재로선 국가대표 훈련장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최선으로 보고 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 아이스 더비에서 제안했던 이 사항들은 단지 그 사람들이 제안했던 사항이지 도에서 요구를 했다든가 그래서 이루어진 사항이 아닙니다.
해당 업체는 지난 이천십일 년 제주도의 경빙장 건립을 추진하다가 법률적 근거를 확보하지 못해 무산됐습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